우리가 없는 동안 이렇게 된 거야?
이퀘스트리아 너머에서도 임무를 수행하도록?
왜냐면 우리가 학교를 열 거니까.
반드시 규정을 잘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큰 책임이 따를 테니까 다들 이 책을 보고 규정을 잘 따라줘.
저 포니들이 이퀘스트리아의 영웅들이라고?
지금은 잠시 동안 멘탈 회복을 하는 거야.
학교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것들이 학생이라고요. 이 학교는 당장 문을 닫아야 합니다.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I used to wonder what friendship could be. My little pony. Until you all shared its magic with me. Big adventure, A beautiful heart, faithful and strong.
Tons of fun! Sharing kindness.
It's an easy feat, and magic makes it all complete. You have mine. Do you know you're all my very best friends?
트와일라잇, 이제 좀 괜찮아졌어? 아, 긍정적으로 생각해. 이 기업이 우정학교 문을 닫아버리긴 했지만 그 대신 다른 일을 할 수 있잖아. 휴가라고 생각해.
그야말로 최악의 휴가지. 난 우정의 공주님으로서 책임이 있어. 그런데 난 동맹국들을 전부 적으로 만들어버렸고 친구들을 실망시켰고 게다가 학교는 승인을 받지 못했다고. 긍정적인 게 하나도 없잖아.
이렇게 되면 지원군이 필요하다. 격려해주기 작전 개시!
일어나, 트와일라잇! 지루하게 하루 종일 어두운 방 안에만 있을 거야?
맞는 말이야. 우리 할머니 특제 으깬 사과를 먹고 기운내.
내가 슬퍼하면 엔젤이 날 꼭 껴안아주면서 기운을 북돋아주거든. 어우, 아, 너한텐 안 통하는구나.
새 드레스를 입는 것만큼 기운나는 일이 또 어디 있겠니?
아, 고마워 레리티. 드레스 참 예쁘다. 훌륭한 교장 선생님한테만 어울리긴 하지만.
이게 절망 파티라고 왜 나한테 말 안 해줬어? 아이스크림을 안 갖고 왔다고!
다들 날 격려해줘서 정말 고마워. 하지만 드레스나 컵케이크는 지금 소용이 없어. 잠깐 혼자서 생각할 시간을 좀 줘.
어...
네가 베개 더미 속에서 언제쯤 나오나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
다들 날 격려해주려고 노력했는데 효과가 없어.
어, 난 격려는 안 해줄 거야. 대신 네 잘못을 짚어줄 거거든.
뭐?
너무 쉽게 포기한 게 잘못이야. 에이, 나보고 지도교사 해달라며. 그러니 널 지도할 거야.
레이세이 말이 맞아. 난 실패했어. 이 학교는 그야말로 재앙이야.
나도 처음엔 나쁜 포니였잖아. 하지만 넌 옳은 일을 하기 위해 나랑 맞서 싸우고 날 옳은 길로 이끌었잖아. 나한테 그렇게 했으니까 이번에도 그렇게 해.
이교협을 거역할 순 없어. 이퀘스트리아의 모든 학교들을 관리하는 걸.
넌 이퀘스트리아의 우정을 관리하는 공주님이고 네가 해야 할 일을 다른 포니가 못하게 막을 순 없어.
하지만 이교협 규정을 지켜...
무슨 상관이야. 규정은 네가 만들면 돼. 새로운 일을 시도하는 거잖아. 중요한 일이고 말이야.
그래, 맞아. 어떻게 하는지보단 왜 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해. 또 반드시 해낼 거고.
그래, 그래야 훨씬 트와일라잇답지. 어떻게 도와줄까?
이미 도와줬잖아. 모두 주목! 우리 우정학교 문을 다시 열도록 하자!
뭐? 아니 왜?
어, 이런.
난 반대야.
그 이유가 뭔지 맞춰볼까?
정말 미안하지만 아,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은 완전 재미없고 끔찍하고 또 짜증나.
어, 그렇게 말하면 상처만 더 받잖아.
아니, 레인보우 말이 맞아. 너희들한테 정말 진심으로 미안해. 이교협 규정을 따르는 데만 정신이 팔려서 너희들 생각을 무시했어. 정말 미안해. 이번엔 반드시 진정한 우정으로 학교를 운영할 거야. 다 함께.
그럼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수업해도 되지?
쪽지 시험 안 내줘도 되고?
학생들한테 색종이 대포 나눠줘도 되고?
조화의 원소에 대해 가르치기 위해서라면.
좋아, 그렇다면 전적으로 널 지지해줄게, 트와일라잇.
<clears throat> 다만 큰 문제가 둘 있어. 아직도 승인을 못 받았고 또 학생도 하나도 없어.
처음 건 내가 해결할게. 너희들은 학생들을 다시 모아줘.
걱정 마셔. 근데 어, 어떡해?
포니 학생들을 다시 모으는 건 어렵지 않지만
지금쯤 다른 종족들은 우리한테 엄청 화가 났을 거야.
무슨 소리. 우리가 가진 매력을 발휘하면 다시 설득할 수 있어.
라우더포드 원장님께 컵케이크 택배 왔어요.
분홍색 포니 왜 왔다? 야, 그들 포니들한테 화났다.
왜냐면 이제 화 푸셔도 되니까요. 트와일라잇 스파클의 우정학교를 다시 열기로 했고 이번엔 훨씬 더 대박 킹왕짱 끝내줄 거거든요. 또!
오해하게 만들어서 정말 진심으로 미안해. 어, 우리 학교에선 그 누구라도 환영이야.
너희 학생을 다시 학교에 보내준다면 정말 기쁠 거야.
이 학생들이 꼭 필요해요. 지금 당장이라도 수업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요. 자, 꾸물거릴 시간이 없어요. 학생을 데리고 어서 가자고요.
그건 안 된다.
하오, 그러니까 상황 설명과 사과를 다시 한번 해달라는 거죠? 알았어요.
내 말 잘 들어. 왜 안 된다는 거냐면
우리 학생이 사라졌으니까.
네?
요나 어디 있다? 전부 포니 잘못이다.
포니들 탓이라는 게 수상해. 뭘 숨기고 있지, 야크?
저 다들 사라진 학생들을 찾는 데 집중해 주세요.
우릴 속이려고! 보아하니 너희 벌레들이 무언가를 숨기고 있나 보군.
여러분 진정하세요. 이게 무슨 상황인지 제게 설명을 좀 해주세요.
학생들이 사라지기 전에 쪽지를 남겼습니다. 학교가 문을 닫자 서로 헤어지기 싫었다고 합니다. 함께 지내기 위해서 도망을 쳤다고 합니다.
이런 세상에! 다들 우정에 대해 배웠군요. 죄송해요.
학생들이 스스로 이런 일을 했을 리 없습니다. 분명히 누군가가 숨겨주고 있습니다. 여왕님의 조카를 찾지 못한다면 그에 합당한 응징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 드래곤 군단은 스몰더를 찾기 위해서라면 다른 왕국들을 다 불태울 수도 있다고!
그건 그리핀 군대도 마찬가지야!
야크들, 그리핀들, 드래곤들과 싸운다!
체인질링 왕국은 이렇게 큰 문제를 감당할 수 없어요. 그 누구라도 우리 체인질링들 탓을 한다면...
그럼 어쩔 건데, 이 변신쟁이!
우린 친구잖아.
최대한 빨리 학생들을 찾으렴. 자칫하면 전쟁이 날 것 같아 보이는구나. 좋아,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스몰더, 오셀러스, 실버스트림, 요나 그리고 갤러스가 동시에 사라졌어. 정보는 이게 다야.
그냥 어딘가에 숨어 있는 걸 거야.
마법을 써서 숨었다면 찾기 어려울 수도 있어.
우와, 그럼 잠복하고 있는 거겠네.
어쩌면 난폭한 새우한테 공격을 받은 걸지도 몰라. 아무도 예상 못할 상황이지.
새우들이 난폭하다고?
아니, 그러니까 예상 못할 상황이라는 거야.
어?
안녕, 샌드바. 지금 파티하는 거야?
아, 아니요, 어, 전 그냥 어, 어 배가 어, 고파서 말이죠. <laughs>
학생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자. 어느 날 갑자기 영원히 헤어져야 한다면 과연 어떻게 할 것 같아?
다 함께 모여서 컵케이크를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는 곳으로 갈 거야.
왜? 샌드바는 사라진 학생들과 친구 사이였잖아. 마침 컵케이크도 잔뜩 가져갔고.
아, 안 그래도 오늘 아침 농장에 와서 사과를 무지하게 실어가더라고.
그리고 가게에서 베개와 이불도 사가더라니까.
분명히 사라진 학생들한테 가져다 주려고 산 걸 거야. 샌드바를 따라가자.
<laughs> 헤, 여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쿨한데?
심지어 나도 놀랐어. 여기가 어디랬지, 오셀러스?
왕족자매 고대 궁전이야. 트와일라잇 공주님의 이퀘스트리아 건국 이전의 우정 역사 수업에서 배웠지.
허, 그렇게 따지면 학교가 뭐에 도움이 되기는 하네.
요나 학교 별로 안 좋아한다. 하지만 요나 새 친구들 좋다.
스몰더 숨 쉬고 싶다.
얘들아, 저기 봐! 샌드바가 왔어! 컵케이크 제일 맛있는 케이크다!
아, 휴, 도와줘서 고마워, 캘러스.
컵케이크 때문이니 착각 마.
베개다! 정말 푹신해. 베개 덕에 궁전이 훨씬 더 아늑해지겠어.
재미도 있지. 베개 싸움하자! 야!
으아!
얘들아! 이것 좀 봐. 계단이야!
그게 뭐가 어쨌다는...
계단이 진짜 멋지잖아. 바닷속에는 계단이 하나도 없거든. 물속에선 계단을 못 오르니까.
아...
여기 정말 없는 게 없네. 고향에 있는 우리 가족한테도 보여주고 싶어.
체인질링들에게도 너희 소개시켜주고 싶어. 너희들 생각보다 별로 안 이상하거든.
아이고, 고맙다. 하긴 뭐 다른 종족들과 같이 노는 거 생각보다 나쁘지 않긴 해.
아, 아 예외도 있긴 있어. 어, 저건 대체 뭐지?
어, 설마 플러터샤이 교수님의 얌전하거나 사나운 생물들 수업 때 나 빼고 다들 졸았던 거야? 이건 퍼고지야. 나 얘랑 친구가 될 거야. 어, 이런.
야, 좋은 생각 있다. 야! 야!
기억을 좀 해봐. 플러터샤이 교수님께서 버거지를 물리치는 방법에 대해서도 가르쳐 주셨었어?
어, 미안해. 기억이 안 나.
난 그 방법이 베개도 사과도 컵케이크도 아니길 바란다.
쟤들과 친구 되는 방법을 안 배웠나 봐.
아, 얘들아, 점점 더 가까이 오는데?
요나 겁 안 난다. 요나 친구들 있다.
저거 공부벌레 교수님 맞지?
어, 거칠게 대하면 안 돼. 다른 데로 가달라고 정중하게 부탁해야지.
다들 훌륭하다. 어, 포니치곤. 우와, 다들 멋지시다.
우리 선생님들이 이토록 쿨한 줄은 몰랐는걸?
<laughs> 멋진 분들이라고 내가 말했잖아.
너희들 방금 봤어?
아.
레인보우 교수님 와, 그다음에 와, 버거지들이 하늘을 날았어. 다음에 새들이 날아와서.
우리도 다 봤거든. 맞아, 아까 굉장히 멋지시긴 했어. 우리 드래곤들 기준으로도 말이지.
너희들 모두 괜찮니?
아, 네.
네. 우리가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있지. 이 궁전은 캠핑을 하기엔 너무 위험한 곳이야.
그럼 저희들을 고향으로 돌려보내실 건가요?
그건 아니야. 그 대신 다른 방법이 하나 있어. 말씀하세요. 너희 선생님들의 가르침 없이도 우정에 대해 배우기 시작했어. 우리가 더 많이 가르쳐주고 싶은데 학교로 돌아오지 않겠니?
선택의 여지가 없네요.
솔직히 말하자면 트와일라잇이 학교를 다시 연다고 말했을 때 우리도 딱 그렇게 생각했었어.
하지만 이번엔 모든 게 이전과는 다를 거란다.
그래, 맞아. 내 방식대로 수업하면 이백이십 퍼센트 더 쿨하게 공부할 수 있을걸?
이교업 규정도 없을 테니까 분위기도 더 친근할 거고.
게다가 너희들이 학교로 돌아가면 전쟁도 막을 수 있거든. 놀랐지?
이게 무슨 상황이죠?
트와일라잇, 네 편지를 받고 십 년 감수했단다.
우리 노부 여왕님께서도요. 어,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구나, 실버스트림.
환영 파티 같은 건 기대도 하지 마라, 요 녀석. 자, 이제 그만 집에 가자.
집엔 안 가요.
뭐라고?
아무도 안 가요. 죄송해요, 토렉스.
야크 이해 안 간다. 이거 농담이다.
아니요, 학교로 돌아갈 거예요.
어떡해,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잖아.
우정학교 다시 개학합니다.
와! 감히 누가 제 봉인을 풀었습니까?
제가 풀었어요, 총장님. 그리고 부탁이니까 좀 비켜주시겠습니까? 곧 수업 시작해야 해서요.
수업 같은 소리 하지도 마십시오. 이교협의 명령입니다. 아무도 못 들어갑니다.
야크 들어가고 싶으니까 들어간다.
이게 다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입니다. 학교는 어수선한데다가 교사들은 자격 미달이에요. 게다가 무척이나 위험하고 예측 불가능한 이 학생들이 포니들을 위험에 빠뜨렸단 말입니다.
진짜 위험에 빠뜨려줘 볼까?
모두들 진정하세요. 이번 일에 대해선 트와일라잇 스파클 공주가 여러분께 전부 다 설명해 줄 겁니다.
그럴게요. 제 우정학교는 이교협의 승인을 받지 못한 건 맞아요.
우와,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말하네.
그럼 이 학교는 학교가 아닙니다.
이교협 소속이 아닌 거죠. 이건 우정학교예요. 규정도 따로 있고요. 왜냐하면 제가 만들었거든요. 이 학생들은 우정이 특별하단 걸 보여줬어요. 우리도 특별한 방법으로 우정을 가르칠 거고요. 제 학교는 다른 학교와는 다를 거예요.
여기 있는 이 생물들을 모조리 학교에 입학시켜주고 규정까지 일부러 바꾼다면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총장께서 하시는 행동은 옛날 어스포니들, 유니콘들과 페가수스들의 행동과 다를 바가 전혀 없군요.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제 학교가 이퀘스트리아를 지켜줄 거라는 걸.
아니요, 파괴할 겁니다.
이번엔 지난번과는 다를 거라는 말을 어떻게 믿으라는 거야?
새롭게 연 우정학교 모두의 집이죠. 믿음을 배우죠.
언제나 즐거워.
우정으로 하나 되죠. 누구보다 친한걸요. 발굽을 포개요. 자, 손 발굽 날개 앞발 잡아 정원을 나는 그리핀과
복도의 히포그리프, 크고 작음 상관없이 모두 올 수 있죠. 하나 둘 세 마리 야크.
완벽하게 노래해.
저기 체인젤링 있나?
날 닮은 것 같아.
우정학교는 우리 모두의 집. 함께 나누고 서로 믿는 법을 배우죠. 자신의 길을 찾게 될 거야. 언제나 우정은 결국에 승리해. 책에선 배울 수 없죠. 저절로 알게 되죠. 믿음을 갖고 따라오면 멋진 우정 자라죠. 친절을 마스터하며 온 나라에 알릴 거야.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 전부 나눠줄 거야. 우정학교는 우리 모두의 집. 함께 나누고 서로 믿는 법을 배우죠. 자신의 길을 찾게 될 거야. 언제나 우정은 결국에 승리해.
어, 알았어. 스몰더를 학교에 계속 보낼 테니 노래 그만 불러. 야호!
드래곤 학교 다니면 야크도 다닌다.
넌 우리 체인질링들의 자랑이 될 거야, 오셀러스.
이 학교에 다니거라. 아, 이제 네가 봤다는 그 계단에 대해서 좀 말해주렴.
아, 그럼요.
뭐? 넌 집에 가야 해. 네가 친구로 사귀었다 해도 상관없어.
제발요, 그로프 할아버지.
알았다, 알았어. 이제 그만해라.
나 상당히 뛰어난 지도교사인 것 같지 않아?
어, 규정을 만드는 건 진짜 제일 재밌는 일이었어. 빨리 새로운 수업 계획을 짜고 싶어 못 견디겠다. <clears throat> 물론 내 친구들과 함께 짤 거야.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friends.
E H X.